이 동영상은 인천교육연극연구회에서 온라인 수업에 활용하도록 제작한 수업자료입니다. 육 학년 이 학기 연극단원을 성취 기준에 근거하여 극본 샬럿의 거미줄을 읽고 공연으로 제작하는 과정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사건 분석, 다양한 방법으로 윌버 구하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육 학년 이 학기 연극단원 오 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이랑은 어, 극본을 좀 더 분석하면서 읽어볼 건데요. 어, 사건 위주로 한번 활동을 구성해 봤습니다. 어, 같이 극본 읽기 수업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극본을 읽을 때는 극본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읽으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윌버한테 어, 질문을 던진다면 교과서에 나와 있는데요. 어, 넌 어떤 동물이니? 꿀, 난 돼지야. 어느 농장에 사나요? 어느 농장에 산다고 얘기를 하겠죠. 누구와 함께 사니? 어, 나는 누구누구누구 동물들이랑 살아. 왜 도망가려고 하니? 난 햄이 될지도 몰라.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극본을 이해하면 훨씬 더 어, 잘 이해할 수 있고 나중에 연극 공연으로 만들 때 어, 더 인물에 어, 어울리고 더 재밌고 어, 실감나는 어, 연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 질문을 던질 때 활용하기 좋은 활동이 하나 있는데요. 선생님이 그 활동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 활동의 이름은 빈 의자입니다. 이렇게 빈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이 초대하고 싶은 인물을 의자에 초대하는 거죠. 물론 그 인물이 실제로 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 연극 단원에서는 만약 뭐뭇이라면 이라는 가정에 너와 나 우리 모두가 공감하면서 그 상황 안에 들어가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것이 어, 아주 제일 중요한 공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저 의, 어, 우리가 저 의자에, 빈 의자에 등장인물이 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면 되겠습니다. 질문을 던지면서 마음속으로 나는 그 등장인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답을 찾아보면 극본을 훨씬 잘 이해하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빈 의자에 친구 한 명을 초대해 봅시다. 샬럿, 우리랑 같이 공부하러 빈 의자에 앉아줄래? 짜자잔. 네, 샬럿이 앉아있어요. 우리 모두 샬럿이 앉아있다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 가정하에 질문들을 던져봅시다. 샬럿, 너 지금 어떤 마음이 들어? 어떤 심정이야? 샬럿, 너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 거니?
혹시 필요한 건 없어? 내가 도와줄 건 없니? 라는 질문을 하면서 샬럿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어, 생각할 수 있는 경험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극본을 더 잘 이해하고 싶다면 빈 의자의 등장인물들을 초대해서 한번 대화 나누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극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등장인물들이 누가 누가 나오고 그들이 과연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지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음, 교과서 백구십오 쪽입니다. 같이 쓰면서 공부를 하면 좋겠네요. 자, 인물들의 관계도를 보시면 우선 샬럿이 나오고요. 템플턴 생쥐, 펀 에러블, 윌버, 호머 주커만 이렇게 지금 다섯 명의 인물들을 표시해 놨습니다. 그들이 어떤 관계인지 극본을 쭉 읽어보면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건데요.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샬럿은 윌버에게 어떤 친구죠? 그렇습니다. 도와주고 싶은 친구예요. 그래서 계속 샬럿이 도와주게 되죠. 그럼 윌버에게 샬럿은 도와주니까 너무너무나 고마운 친구일 거예요. 그 다음 템플턴에게 샬럿은 글자를 가져다 주어야 하는 임무를 맡고 있는 친구죠. 그래서 그 글자를 보고 샬럿이 거미줄로 글씨를 씁니다. 여러분 다 읽어보면서 내용 파악하고 있죠? 다음, 윌버에게 펌 에러블은 나를 구해준 친구예요. 그러면 펌 에러블에게 윌버는 내가 구해준 돼지입니다. 그러고 그 다음 볼까요? 네. 윌버는 호머 주커만이 무섭죠. 나, 내가 통통하게 살이 쪄서 나를 잡아먹을지도 모르는 사람이고 지금 윌버가 사라져서 계속 찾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나를 잡아, 잡아먹을지도 모르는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럼 호머 주커만에게 윌버는 어떤 돼지죠? 특별한 돼지죠. 점점 더 특별해집니다. 왜? 샬럿 덕분이죠. 이야기를 읽어가면 갈수록 더 특별한 돼지가 되는 윌버입니다. 이렇게 인물들의 관계도를 한번 알아보면서 좀 더 극본을 이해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이 질문을 몇 가지 던질 건데 같이 대답해보면서 극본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상상력을 펼치는 경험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활동 제목은 윌버를 구하자입니다. 자, 여러분, 샬럿은 윌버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죠? 네, 맞습니다. 글자를, 거미줄로 글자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사람들이 어, 윌버를 특별한 돼지라고 생각하게 만들어 주었죠. 어, 특별한 돼지를 햄으로 만들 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만약 내가 샬롯이라면 거미줄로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 어떤 말을 거미줄로 이렇게 써주겠냐? 이런 질문이죠. 샬롯이 맨 처음에 어떤 말을 썼었죠? 맞아요. 멋진 돼지라고 말을 써줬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은 어, 윌버를 점점 특별하다라고 생각하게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호머 주커만 씨도 돼지를 잡아먹기보다는 뭔가 이 특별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점점. 그 다음에 또 어떤 말을 썼죠? 그래요. 새롭고 빛나는 모습. 그 비누에 광고지에 써있는 그 문구를 보고 또 이런 멋진 단어를 생각해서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데 이렇게 멋진 문구를 계속 써주면서 윌버는 점점 유명하고 특별한 돼지가 됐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만약에 불구하고 어, 윌버를 어, 잡아먹을 것 같은 어떤 그런 위험한 상황이 온다면 여러분은 또 뭐라고 써주겠냐는 질문인 거죠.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음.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돼지는 더 이상 돼지가 아니다. 아니면 돼지도 계획이 있다. 뭐 이렇게? <laughs> 네, 뭔가 돼지가 심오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풍기고 싶거든요. 그러면 어, 윌버는 더욱더 특별하고 어쩌면 위대한 돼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도 윌버를 잡아먹으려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도 윌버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단어를 써줄 건지 다 생각해 보시고요. 친구들과 의견 나눠보는 재미있는 활동 해보도록 해요. 샬롯이 만약에 거미가 아니고 다른 동물이었다면 윌버를 어떻게 구하려고 했을까? 이건 여러분에게 어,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어, 질문을 던진 거예요. 왜냐하면은 다양한 상상을 하면서 읽으면 극본을 더 잘 이해도 하지만 극본에 여러분의 생각을 추가해서 나중에 연극 공연에 더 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거든요. 어, 이런 상상을 하면서 극본을 읽는 것은 여러분에게 극본에 대한 음, 흥미를 더욱 높여주고 어, 생각의 범위를 훨씬 더 넓게 확장시켜 줄 수 있습니다. 샬롯은 거미였고 거미는 거미줄로 글씨를 쓰면서 어, 윌버를 구했잖아요. 자, 그럼 만약에 다른 동물이라면 어떻게 구했을까요? 예를 들어 샬롯이 만약에 악어라면 악어라면 어떻게 윌버를 구했을까? 또 만약에 샬롯이 어, 호랑이라면 호랑이라면 어떻게 윌버를 구했을까요?
만약에 샬롯이 지네였다면 어떻게 윌버를 구했을까? 아, 저 동물들 중에서 여러분 하나를 선택해서 어떻게 윌버를 구했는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음, 선생님도 하나 골라볼게요. 아, 선생님 지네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윌버를 구하냐고요? 호머 주커만이 왔을 때 지네가 몰래 살금살금 기어 올라가서 꽉 깨무는 거예요. 집게발로. 여러분, 지네는 독이 있는 거 아시죠? 네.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지네는 사실 크게 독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국에 사는 지네들 중에서는 강한 독을 가지고 있는 지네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지네가 독으로 탁 호머 주커만을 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호머 주커만은 쓰러지면서 잠시 동안 시력을 잃게 됩니다. 앞이 잘 안 보인다고 그래요. 그 지네 독에 의해서. 그래서 호머 주커만은 쓰러져 있을 때 음, 지네는 윌버에게 도망갈 시간을 주어서 윌버는 멀리 멀리 돼지나라로 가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뭐 그런 식의 상상을 선생님 한번 해봤어요. 아, 네, 좋습니다. 아, 무, 어떤 동물이든지 좋아요. 어떤 상상이든지 좋아요. 여러분이 어, 거미가 아니라 다른 동물이라면, 그리고 내가 샬롯이라면 어떻게 윌버를 구할지 한번 재미있는 상상도 해보시면서 극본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학습 정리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 극본을 확장하면서 읽어보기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 공부의 일환으로 선생님이 윌버를 구하라는 미션을 드렸어요. 그 미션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새로운 등장인물도 상상해봤고 등장인물이 했던 행동이나 성격 등을 바꿔봤고요. 새로운 사건도 한번 만들어보고 사건의 장소를 어, 바꿔보진 않았지만 그러한 방법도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어, 인물, 사건, 배경 중에서 어, 한 가지씩 바꿔보면서 읽어보면 조금 더 재미있고 어, 신나는 극본 읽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수정한 극본의 내용을 어, 다시 극본으로 써서 공연을 하면 우리가 그것을 극본을 각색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원래 극본을 어, 조금 더 요즘에 맞게 바꾼다든지 아니면 내 스타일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등장인물을 바꿔서 새로 쓰는 작업을 각색이라고 하거든요. 원작은 똑같지만 아주 다양한 느낌의 작품으로 연극을 공연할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이 오늘 극본 읽었던 활동을 각색으로 확장해서 공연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까지 추가 설명드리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어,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